촬영하고 있는 중간에 친구한테 영통이 와가지고 영통을 하면서 화장을 다 했어요. 오랜만에 약간 좀 핑크핑크하게 화장을 했고 어차피 마스크를 쓰겠지만 음, 화장 열심히 했는데 어쩔 수 없지. 조심해야 돼요. 여러분들도 코로나 그거 조심해, 조심하세요. 코로나 바이러스, 우한 폐렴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도. 진짜 위험한 거 진짜 무서워요. 다른 그런 것보다 훨씬 무서운 것 같아요, 저는. 일단 저도 이거 마스크를 쓰고 나갈 거예요. 마스크를 쓸게요. 나 진짜 마스크 쓰는 거 안 좋아하긴 한데. 썼고요. 이제 나가야죠. 감시하는 초롱이. 너 어디가? 이런 표정. 머리 더러워. 갈게요. 잠실로. 문을 열었네. 내가 열라 했는데. <laughs> 마스크 썼잖아. 눈밖에 안 보이잖아. <laughs> 셋 다 마스크 쓴 게 너무 웃겨. 어, 뭐야? 날씨 좋은데?
잠실 가요.
안녕. 전철 타러 갑니다.
아, 눈을 못 뜨.
햇빛이 너무 강해서 눈을 못 뜨겠어.
아, 경찰 지나간다.
어?
아,
아, 서울역이나 뭐 이런 건가 보다. 안 멈추는 거. 당역 통과열차네. 다행이다. 저희는 여기 도착을 했어요. 오늘 하는데 진짜 이뻐. 합성 같아, 합성.
응, 합성. 나 카드 안 써야겠다.
안내소도 코로나 조심하라 한다.
응, 맞아.
아, 그건 좀 아니지 않아?
아, 뭐야, 나 빼고. 아, 제가 이러고 살아요.
왕십리에서 잠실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. 뭐야 이거? 동생 원, 투.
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 잠실 송파구 오피스.
잠실에 도착했어요. 쿠캣을 살 거예요. 이렇게 살 거예요. 네, 삼 종 세트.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어요. 버거, 버거 먹으러 왔어. 빕스버, 빕스버거? 얘는 뭐야?
치킨.
치킨하고 fries? 안 써져 있는데 메뉴가? 나도.
놀이기구 소리 난다.
그니까. 이거는 혜린이 거. 오. 오늘은 치팅 데이라고 합시다 그냥.
응.
다 먹었어요. 배불러요. 어? 굳었다.
마스크 쓸 줄. 마스크 쓸 줄.
배 터져 뒤질 것 같아요. 이제 마스크를 다시 써줄 거예요.
내가 쓰니까.
애들이 롯데월드 가자 해가지고 롯데월드 갈 것 같아요. 쿠캣 사러 온 김에 롯데월드 가기. <laughs> 마스크 쓰고. 이.
예.
<laughs>